유튜브 automotive driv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차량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완전히 새로워진 2026년형 제네시스 G80입니다. 단순한 facelift가 아닙니다. 이것은 제네시스가 세계에 보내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럭셔리, 퍼포먼스, 그리고 기술이 완벽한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증거죠. 첫인상부터 2026 그램 80은 분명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독일 브랜드를 따라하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만의 정체성을 확고히 보여줍니다. 더 대담하고 정교해진 signature crest 그릴, 날렵하게 뻗은 dual line LED 헤드램프는 그 자체로 예술입니다. 전면 디자인은 더욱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자세를 지녔으며 20인치 터빈 스타일 휠과 새틴 크롬 window trim까지 모든 디테일이 역동적인 우아함이라는 제네시스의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Step inside 실내에 들어서면 마치 콘셉트카 안에 들어온 듯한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강하게 전달됩니다. 2026년형 G80에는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한 27인치 wide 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깔끔하고 반응성 높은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버튼 수는 최소화되었고 최고급 나파 가죽, recycle 스웨이드, open pore wood로 마감되어 탑승자에게 고급스러움과 안락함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도어와 센터 콘솔을 따라 은은하게 흐르는 ambient light는 주행 모드나 시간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며 steering wheel 또한 새롭게 디자인되어 더욱 슬림하고 터치 컨트롤 기능까지 더해졌습니다. 이번 G80은 정숙성과 승차감에도 집중했습니다. 이중 접합 어쿠스틱 글라스, 향상된 하부 흡음재, 그리고 능동형 noise cancelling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고속 주행 중에도 조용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앞좌석에는 마사지 기능이, 뒷좌석에는 reclining, 통풍, heating 기능과 함께 터치스크린 컨트롤 패널이 포함되어 있어 executive lounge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엔진 라인업은 검증된 powertrain을 기반으로 합니다. 2.5리터 터보 inline 4기통 300마력, 그리고 3.5리터 twin turbo V6 375마력의 두 가지 엔진 옵션이 있으며 모두 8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후륜 또는 사륜 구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방 카메라와 내비게이션을 통해 노면을 미리 분석해 서스펜션을 사전에 조정하는 지능형 서스펜션 시스템은 놀라운 주행 감각을 선사합니다.
울퉁불퉁한 도로도 부드럽게 지나가며 필요할 땐 단단하게 반응합니다. 안전 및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3, HDA3, 은 AI 기반 adaptive cruise control, 더욱 부드러운 차선 유지, 특정 고속도로에서 핸즈프리 주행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운전자 주의 레이더는 눈의 미세한 움직임과 자세를 감지해 졸음운전이나 집중력 저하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경고해주는 똑똑한 기능입니다. 이 모든 것이 독일 브랜드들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된다는 점이 G80의 진정한 강점입니다. 최신 기술, 최고급 소재, 정교한 설계조린 그러면서도 가격 경쟁력까지. 제네시스는 단지 프리미엄 브랜드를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흔한 럭셔리 세단이 아닌 개성있고 세련된 선택을 원하는 이들에게 G80은 완벽한 해답입니다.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도 G80은 앞서 나갑니다. 식물성 인조가죽, 재생원단, 대나무 소재의 트림 등 친환경 소재가 실내 곳곳에 사용되어 지속 가능한 럭셔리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제 럭셔리는 책임감까지 갖추어야 한다는 점을 제네시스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상 가능한 세단들 사이에서 2026 제네시스 G80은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눈에 띄려 애쓰지 않지만 존재감은 강렬합니다. 우아함, 기술, 퍼포먼스, 편안함 all in one. 진정한 현대적 럭셔리를 찾는 분들에게 G80은 모든 언어로 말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automotive drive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항상 열정을 가지고 달리세요.